드라이브인 예배는 코로나19 상황에 교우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아래 예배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예배 시작 20분 전인 오전 10시 40분까지 교회 주차 완료해주세요. 오전 10시 50분에 입차 마감합니다. 교회 주차장으로 입차할 때 예배 봉투를 받아주세요. 예배 봉투에는 주보, 찬양악보, 헌금봉투, 방문 기록지, 볼펜이 들어있습니다. 헌금봉투와 방문 기록지는 작성하셔서 예배 마치고 출차할 때 봉헌함에 넣어주세요. 주차팀의 안내를 받아 정해진 자리에 주차하세요. 주차는 안전과 시야를 고려해 입차 순서대로 앞자리부터 주차합니다. 주차 후 시동을 켜둔 채 라디오 FM 주파수 89.9를 맞춰주세요. 시동을 끄면 차량 배터리가 방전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교우는 그레이스 테라스와 잔디공원에 비치된 의자에 앉으시면 됩니다. 양산과 외투를 준비하시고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드라이브인 예배는 교우들의 안전을 위한 비대면 예배입니다. 차량에서 내려 인사를 나누거나 화장실 사용은 자제해주세요. 예배에 집중하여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표시는 비상등 깜빡깜빡 신호입니다. 예배 마친 후 주차팀의 안내를 따라 순차적으로 출차합니다. 먼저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출차할 때 교회 입구의 봉헌함에 헌금 봉투, 방문 기록지, 볼펜을 넣어주세요. 드라이브인 예배는 유튜브로 실시간 방송됩니다. 유튜브에서 독바위교회를 검색하면 예배 영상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인 예배는 코로나19 상황이 진정될 때까지 날씨와 상관없이 진행합니다. 우천시에도 예배 드립니다.